와, 진짜 전망 좋다. 아.
자연이 오랜 시간 공들여 빚은 신비의 협곡, 요세미티 국립공원의 진수를 만나러 간다.
우와, 우와, 순식간에 펼쳐진 이 장면 좀 보세요.
이야.
<laughs> 와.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대표 여행지인 요세미티 국립공원. 화강암 절벽과 푸른 숲, 폭포가 어우러진 경관이 빼어나고 야생의 아름다움이 살아있어 미국 3대 국립공원 중 하나로 꼽힌다. 미국인들은 물론 세계의 여행자들이 사랑하는 곳이기도 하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에는 총 1,300여 킬로미터에 이르는 트레일과 1,500개가 넘는 캠핑지가 조성돼 있다. 워낙 광활한 지역이라 원하는 지점까지 셔틀버스와 자동차, 오토바이 등 다양한 수단으로 접근할 수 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에서 차지하는 면적은 1%에 불과하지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요세미티 밸리에서 여정을 이어간다. 산을 좋아한다는 마음 하나로 인연이 된 사람들. 상쾌한 숨 내음이 걸음을 가볍게 한다.
캘리포니아는 미국에서 세 번째로 커다란 주입니다. 서쪽으로는 태평양이 흐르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시에라 네바다 산맥의 웅장한 협곡 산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강암 반석으로 이루어진 위대한 바위의 산 요세미티가 있습니다. 요세미티는 1890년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고 1984년도에 유네스코에 등재되었습니다.
요세미티의 화강암 지형은 세계적으로도 드문 독특한 지질 특성을 보여준다.
100만 년 전 화강암과 결합된 빙하의 침식작용으로 깊게 팬 U자형 협곡과 거대한 기암절벽이 조각된 것이다. 사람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어딘가를 올려다본다. 지구에서 가장 큰 화강암 바위인 엘 캐피탄이다. 높이가 1000m에 가까운 이 암벽은 해마다 수백 명의 등반가들이 즐겨 찾는 암벽 등반 명소다. 둥근 지붕이 절반 잘려나간 것처럼 보이는 하프돔 역시 요세미티 국립공원의 명물 바위다. 신비의 협곡을 만든 빙하는 10,000년 전부터 녹기 시작했고 그 물은 수많은 호수와 폭포가 돼서 흘렀다. 그중에서 북미에서 가장 높은 요세미티 폭포를 만나러 갈 예정이다.
너무 좋죠? 아침 햇살.
네, 정말이에요.
눈이 부시도록 밝습니다.
요세미티 폭포 트레일은 1873년부터 5년 동안 조성된 길로 요세미티 국립공원에서 가장 오래된 트레일 중 하나다. 폭포 높이에 따라 상부, 중부, 하부 세 구간으로 나뉜다.
자, 이 구간부터 요세미티 폭포를 올라갑니다. 저희가 상부 폭포까지 올라갈 건데, 길이는 왕복 한 대략 11.5마일 정도. 예, 좀 난이도가 있어요.
요세미티 폭포는 지형적으로 가파른 곳에 자리하고 있다. 폭포 정상까지 향하는 코스는 거대한 바위인 컬럼비아 록을 왼쪽에 끼고 오른다. 고도가 높고 급한 경사 구간이 연이어 이어지는 쉽지 않은 길이다. 거리는 왕복 11.6km밖에 되지 않지만 하루 꼬박 걸리는 코스로 어느 정도 차력과 지구력이 뒷받침돼야 한다. 시작부터 오르막을 치고 오르려니 금세 숨이 차오른다.
크리스님, 여기 정상까지는 다 이런 돌 계단이겠네요?
그렇죠.
요세미티의 겨울은 무척 추워요. 눈이 쌓이는데 어느 정도 눈이 오냐면 많이 쌓이는 곳은 약 12m 정도, 예, 눈이 많이 쌓여요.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 도로가 많이 폐쇄되죠. 그래서 들어오기도 접근하기도 어렵지만 많은 눈 때문에 hiker들이 제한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hiker들이 6월, 7월 이때를 기다렸다가 이 요세미티 공원에 와서 하이킹을 즐기고 그렇게 합니다.
보통 요세미티를 여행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6월에서 10월 사이. 봄이 되면 눈 녹은 물이 흘러내리면서 요세미티의 숲은 활기를 찾는다. 수천 년의 시간을 자란 나무들은 다시 또 계곡을 푸르게 채운다. 살아 숨쉬는 자연과 함께 호흡하는 길. 천천히 걸어 들어선다. 미국 국립공원의 아버지라 불리는 존 뮤어는 요세미티를 보고 이렇게 얘기했다. 산으로 된 그 원고에 장엄한 한 페이지를 읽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내 일생을 다 바치고 싶다. 그 광경은 얼마나 웅장한가. 자연을 지키고자 했던 그와 많은 이들의 노력으로 1890년 요세미티 국립공원이 탄생했다. 영국 BBC는 요세미티 국립공원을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중 한 곳으로 선정하기도 했다. 요세미티가 선사하는 자연의 진수를 느끼기 위해 연간 400만 명이 이곳을 방문한다.
오, 와, 요세미티 Fall.
Yosemite Falls. Yeah.
와, nice camping. <laughs> What is the best spot for the Yosemite Fall?
Yeah, it should be good. You'd have to ask the expert.
<laughs>
There's a couple different spots like to see the waterfall at its finest. There, you can go all the way up to the top and then go over to the right side of the waterfall.
Right side.
There's Yosemite Point, and it looks over the valley and the waterfall.
Oh, Yosemite Point.
Mm-hmm.
Oh, good. How many days you gonna go to camping?
Four.
4 days?
Four, yeah.
<laughs> Pretty much enough the food, <laughs> everything.
Yeah.
Yeah.
<laughs> Don't be starving. <laughs> Keep eating.
No, I won't be. We'll be okay.
<laughs> Okay, thanks.
본격적으로 바위길에 오른다.
지금부터 1.6km 동안은 절벽 위에 지그재그로 나 있는 돌길을 따라 걷는다. 요세미티 폭포 트레일은 정상까지 거의 직선으로 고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길을 낸 일명 switchback 구간이 많다. 옆으로는 까마득한 벼랑이다. 이 트레일에는 난간이나 나무 계단 같은 인공적인 시설물이 거의 설치돼 있지 않다. 한 사람 정도만 오갈 수 있는 가파른 벼랑길에 걸음이 저절로 조심스러워진다.
Yeah.
얼마나 더 올라가야 폭포를 만날 수 있는 걸까?
Good morning. How are you? Did you hit the top?
No.
No? <laughs> Yeah, very strenuous.
Yeah, we are.
Huh?
Yeah, it is.
Yeah.
Yes. But I think the worst part.
Very
Yeah, the worst part is over.
gorgeous. Thank you.
Yeah, okay. Enjoy.
매번 힘들 줄 알면서 왜 산에 오르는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항상 이 풍경 속에 있었다. 그러니 산에 오르지 않을 수 없다.
산행을 하면서 많은 트레킹 팀을 만나게 되면 그분들은 예외 없이 유명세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각 곳곳에 그 산세에 취하게 됩니다. 산행을 하면서 그 풍광이 주는 아름다움과 그 속에서 걸으면서 힐링하는 그것을 저는 더 선호하거든요. 이런 산행을 통해서 제 이민 생활의 무료함을, 그 외로움을 달래고 그곳에서 힘을 얻고 또 용기를 얻게 됩니다.
타국 생활 30년. 말도 마음도 통하지 않는 이곳에서 삶을 깊게 뿌리내리기까지 많은 고비를 넘어왔다. 서툴고 힘겨운 이민 생활에 오랜 위안과 친구가 돼준 건 바로 자연이었다. 그처럼 저마다의 이유와 질문을 갖고 산에 오르는 사람들. 이 깊은 숲과 푸른 자연은 그들에게 위로의 답을 내어주고 있으리라.
Hi there.
아찔하면서도 쉴 새 없이 시원한 풍광을 펼쳐주어 더욱 가슴 떨리는 길이다.
아, 멋지다. 윤형, 저 바위가 뭐예요, 저거?
Half Dome이요.
하프다.
멀리 Half Dome 보이죠?
어제.
많은 사람들이 저 Half Dome 뒤에서부터 올라오는 특별한 하이킹을 하기도 합니다. 정말 가슴 벅찬 곳이에요.
3분의 1 지점쯤 올라와 만나게 되는 절경. 어느 미술관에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운 걸작이다.
저는 이렇게 정상에서 올라와서 이 한 잔의 커피를 마시면서 명상하는 거를 아주 좋아하거든요.
커피 맛 역시 음식 최고.
예.
천상의 커피 맛이 이럴까 싶다. 요세미티 폭포를 바로 앞에 두고 고개 하나를 넘어선다.
와, 이제 폭포 보입니다.
와, 바위가 이제 많이 보이네요. 아, 폭포 보인다.
저게 요세미티 폭포예요?
높기는 높네요, 진짜.
우와,
이야.
요세미티 어퍼 사이드예요.
와.
웅장합니다. 저 흩날리는 폭포 보세요. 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요세미티 폭포. 거대한 절벽을 반으로 가르듯 힘차게 쏟아지는 폭포의 위세가 대단하다.
아, 진짜 전망 좋다. 아, 여기 진짜 좋다. 여기가 진짜 멋지다.
파노라마 view가 너무 웅장해.
정상 해발이 981m, 폭포 낙차만 739m이니 고개를 한껏 들어야만 그 끝을 볼 수 있다.
마치 하늘에서 떨어지는 듯한 웅장한 그림을 그려낸다.
요세미티 폭포가 이 북미주에서 제일 높거든요. 무려 높이가 936m나 돼요. <laughs> 대단하죠?
네.
예, 예. 그 요세미티 폭포는 상부 그리고 미들, 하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각각의 위치가 대단합니다.
천둥같이 쏟아지는 물보라에 복잡했던 마음속이 모두 씻기는 것 같다.
요세미티 밸리 전체를 보여주는 파노라마 view. <laughs> 이 시원한 모습을,
와, 이야, 이제 다 펼쳐지네요.
이 시원한 모습을 눈으로만 담을 수 있겠어, 우리?
이야, 저 구름 봐.
이거 가슴에 담아야 되는데.
또 보이네요.
그렇죠.
네.
그 하얗게 보이는 게 눈이에요?
저 눈이에요. 6월임에도 불구하고 저 위는 설산으로 아직도 안 녹았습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에는 1년 내내 하이킹을 할 수 있습니다만 특별히 봄에는 마리포사 그로브 쪽에 야생화가 참 많이 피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피어나는 야생화를 보면서 하이킹을 하는 것 정말 멋있는 봄 하이킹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을에 정말 멋진 곳은 요세미티 저 북쪽에 동서를 가로지르는 티오가 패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투알럼 레이크, 테나야 레이크 등 그곳의 호수들을 하이킹을 하면서 가을의 풍광 속에 그 호수에 비치는 반영의 모습들을 정말 멋지게 가슴속에 담을 수 있습니다.
연간 400만 명이 찾는 천혜의 협곡. 거인 나라의 바위들이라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미국의 보석이란 명성답게 차곡차곡 쌓인 시간의 풍경이 눈부시게 빛난다.
꽤 이제 힘이 듭니다.
수백 미터 절벽 바로 아래 숲의 그림자가 거두어진 길을 따라 폭포 정상까지 올라선다.
힘든 부분에 폭포를 볼 수 없다면 올라가기 힘들었을 텐데.
이 구간은 그늘이 거의 없어 여름 한낮엔 더위를 피하기 힘들다. 가능한 아침 일찍 하이킹을 시작하는 게 좋다. 또한 모난 돌과 모래가 깔린 너덜길은 미끄러지기 쉬우니 발목을 보호할 수 있는 등산화와 안전장비를 갖춰야 한다.
요세미티 폭포 마지막 구간 다 와갑니다. 정말 난이도가 있어요.
꾸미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길이다 보니 힘이 곱절로 드는 게 사실이다. 하지만 덕분에 요세미티의 살아있는 야생을 있는 그대로 즐길 수 있어 좋다.
아우, 이 정상부에 이 나무들 좀 보세요. 쭉쭉 뻗어가지고 시원하죠? 와, 예.
하늘을 향해 곧게 뻗은 나무들. 그 푸른 기운에 마음의 주름도 곧게 펴지는 것 같다.
와, 얼마나 깨끗하면 이렇게 나무에 이 정상부인데 이끼가 다 있어요. 예. 야, 이렇게.
살아있네요.
예. 얼마나 깨끗하면, 예?
요세미티 폭포 정상까지 300m가량 남았다. 이 마지막 구간은 요세미티 폭포로 흘러가는 물길이 계곡을 이루고 있다. 계속되는 오름길에 지친 사람들이 시원한 계곡에서 여유와 자유를 만끽한다. 요세미티 폭포 정상에 가까워지자 인파가 많아진다. 사람들에게 인기 좋은 트레일이란 게 새삼 실감난다. 거대하고 너른 바위 능선을 따라 걷다 보면 요세미티 폭포 정상에 다가선다.
이제 바로 지척이다.
와, 정상이네요.
와, 이제 이 바위 능선을 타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와. 우!
우와, 우와, 순식간에 펼쳐진 이 장면 좀 보세요.
이야.
<laughs> 와, 이 청량함, 가슴에 담습니다.
하늘만큼 높은 바위, 바다보다 깊은 협곡. 대자연 앞에서 세상사 근심과 걱정은 아주 작게만 느껴진다. 한없이 큰 자연을 품으려 가슴이 활짝 열린다.
멋진 자연을 가슴에 담고 가게 됐네요.
그렇죠? 정말 아름다운 풍광입니다. 이 멋진 풍광 우리 가슴에 담고 우리 머릿속에 담아서 이제 다시 돌아가면 이 기운을 가지고 더 멋진 새로운 인생의 페이지를 한번 그려나갔으면 좋겠어요.
저 풍경을 누비는 바람 같은 마음으로 끝없이 펼쳐진 길 위에 다시 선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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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